안녕하십니까. 어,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하계 컨퍼런스 저희 Multimodal 삼 팀의 최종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발표를 맡은 우규환입니다. 어, 먼저 논문 제목으로는 BEV-ConvFusion, A Synergistic 투디 Fusion Framework for Real-Time Autonomous Perception입니다. 어, 오늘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됩니다. 먼저 저희 연구의 시작점이 된 주제 선정 배경에 대해 심도 있게 알아보고 기존 연구들의 흐름과 한계를 짚어보는 선행 연구 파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이어서 저희가 활용한 dataset을 소개하고 저희 연구의 핵심인 제안 방법론 BEV-ConvFusion에 대해 매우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후 저희 방법론의 우수성을 입증하는 실험 과정 및 결과 분석을 공유하고 마지막으로 연구를 요약하는 결론 및 향후 연구 방향을 제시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최근 몇 년간 어, 자율주행 기술은 눈부신 발전을 거듭해왔습니다. 하지만 완전 자율주행의 상용화라는 최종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넘어야 할 거대한 장벽이 존재합니다. 바로 악천후 환경에서의 인지 성능 저하 문제입니다. 맑고 건조한 날에는 인간 운전자보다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던 자율주행 시스템이 거센 비나 짙은 안개, 혹은 어두운 야간 환경에 놓이면 그 성능이 급격히 저하되어 신뢰성을 담보할 수 없게 됩니다. 이는 자율주행 차의 눈 역할을 하는 핵심 센서들의 물리적 특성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센서인 카메라는 인간의 눈과 유사하게 고해상도의 색상과 질감 정보를 받아들입니다. 덕분에 차선, 신호등, 표지판 등 의미론적 semantic 정보를 이해하고 객체를 분류하는 데 매우 강력한 성능을 보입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은 빛에 절대로 의존한다는 것입니다. 폭우로 인해 시야가 흐려지거나 역광으로 인해 객체가 검게 보이거나 야간 저조도 환경에서는 카메라의 성능은 무력화될 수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사용되는 센서가 바로 라이다입니다. 라이다는 레이저 펄스를 발사하고 돌아오는 시간을 측정하여 주변 환경에 대해 정밀한 삼 차원 거리 정보를 얻습니다. 빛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어떠한 조명 조건에서도 일관된 성능으로 정확한 기하학적 정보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라이다 역시 완벽하지 않습니다. 데이터가 점들의 집합으로 표현되어 희소하고 색상 정보가 없어 객체의 종류를 구분하는 데에는 명백한 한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라이다에게는 흰색 트럭과 흰색 벽이 그저 비슷한 형태의 정구름으로 보일 뿐입니다.
결론적으로 어느 한 센서만으로는 모든 환경에 대응할 수 없습니다. 안전하고 신뢰성 있는 자율주행을 위해서는 카메라의 의미론적 이해 능력과 라이다의 기하학적 정확성이라는 두 강점을 융합하고 각자의 약점은 서로 보완해주는 고도화된 센서 퓨전이라는 기술이 필수적입니다. 저희 연구는 바로 이 지점에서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이고 강건한 융합을 이룰 수 있을까라는 질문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물론 이전에도 카메라와 라이다를 융합하려는 시도는 매우 많았습니다. 전통적인 퓨전 방식은 데이터를 어느 단계에서 합치느냐에 따라 Early Fusion, Intermediate Fusion, Late Fusion으로 나뉩니다. Early Fusion은 원본 데이터를 그대로 합쳐서 하나의 모델에 입력하는 방식으로 데이터 간의 초기 상호작용을 학습할 수 있지만 정보 손실의 우려가 큽니다. 반대로 Late Fusion은 각 센서별로 예측 결과를 도출한 뒤 마지막에 결합하는 방식으로 안정적이지만 센서 간의 시너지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어, 최근의 연구들은 대부분 특징 추출 단계에서 정보를 융합하는 Intermediate Fusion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표현의 불일치 문제입니다. 카메라는 조밀한 투디 픽셀 그리드, 라이다는 불규칙하고 희소한 쓰리디 point cloud라는 전혀 다른 형태로 데이터를 표현합니다. 이 이질적인 두 데이터를 융합하기 위해 기존 연구들은 대부분 복잡한 쓰리디 convolution이나 포인트 기반 네트워크와 같은 무거운 쓰리디 딥러닝 모델에 의존해 왔습니다. 이러한 접근법은 높은 정확도를 달성할 수 있었지만 막대한 연산량을 요구하여 실제 차량의 제한된 하드웨어에서 실시간으로 작동하기 어렵다는 계산적 비효율성이라는 명백한 한계를 가졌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저희는 Transformer 아키텍처의 cross attention 메커니즘에 주목했습니다. Cross attention은 하나의 데이터 양식이 다른 양식에게 질의 query를 던져 현재 작업에 가장 관련성 높은 특징을 선택적으로 가져오는 방식입니다. 이는 각 데이터의 고유한 특성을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두 데이터 간의 유연하고 강력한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저희는 이 cross attention의 원리를 투디 도메인에 적용하여 쓰리디 연산의 비효율성을 극복하고 새로운 퓨전 패러다임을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저희의 가설을 검증하고 모델을 훈련시키기 위해 저희는 에이아이허브의 자율주행 승용차용 악천후 데이터를 사용했습니다. 이 데이터는 저희 연구 목적에 매우 부합하는 몇 가지 중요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로 다양한 악천후 조건을 포함합니다. 맑은 날뿐만 아니라 비 오는 날, 안개 낀 날, 그리고 야간 주행 데이터까지 포함하고 있어 모델이 특정 환경에 과적합되는 것을 방지하고 실제 도로에서 마주할 수 있는 다양한 시나리오에 대한 강건성을 평가하는 데 최적입니다. 둘째로 정밀하게 동기화된 센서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전방 카메라 이미지와 삼백육십 도 라이다 point cloud가 동일한 timestamp로 쌍을 이루고 있어 두 센서 정보 간의 정확한 상호 관계를 모델이 학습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저희는 공식적으로 segmented 된 만 오천 개의 훈련용 데이터 쌍과 삼천팔백 개의 검증용 데이터 쌍을 사용하여 실험을 진행하였으며 차량, 보행자, 이륜차 등 다섯 개 클래스에 대한 투디 bounding box label을 학습 목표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궁극적인 질문이 이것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연산량이 많은 쓰리디 처리 없이 효율적인 투디 연산만으로 두 센서의 장점을 극대화하는 실시간 융합을 이룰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저희의 해답이 바로 BEV-ConvFusion Framework입니다. 이 framework의 전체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단계로 데이터 변환 및 특징 추출. 먼저 각 센서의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투디 형태로 만들고 병렬적으로 각 데이터의 고유한 특징을 추출합니다. 이 단계는 시너지 융합으로 다음으로 저희가 제안하는 핵심 모듈인 SynCAM을 통해 두 특징을 단순히 합치는 것이 아니라 상호 보완적으로 정제하며 시너지를 만듭니다. 그리고 삼 단계로는 객체 탐지로 이제 완벽하게 융합된 특징을 바탕으로 최종 객체 탐지를 수행합니다. 어, 이제 각, 각 단계를 훨씬 더 자세하게 단계는 원본 데이터를 우리가 다루기 쉬운 형태로 가공하고 각각의 잠재적인 정보를 끌어내는 과정입니다. 가장 먼저 저희는 쓰리디 연산을 완전히 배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를 위해 쓰리디 라이다 point cloud 데이터를 투디 BEV, Bird's Eye View로, 즉 새의 시점에서 내려다본 것 같은 평면 이미지로 변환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단순히 점들을 투디 평면에 투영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희는 변환된 BEV map의 각 픽셀의 세 가지 핵심 정보를 다중 채널로 인코딩하여 쓰리디 공간 정보를 최대한 보존했습니다. 먼저 높이 채널로 해당 픽셀에 포함된 포인트들의 최대 높이 정보를 담습니다. 이를 통해 모델은 높은 차량과 납작한 도로 노면 표시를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intensity 채널로 이제 레이저 반사 강도의 평균값을 담습니다. 이는 아스팔트, 차선, 차량 표면 등의 객체의 재질을 구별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그리고 density 채널, 즉 밀도 채널인데 이거는 해당 픽셀이 얼마나 많은 포인트가 밀집되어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이는 객체의 단단함이나 존재의 확실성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생성된 다중 채널 BEV map과 원본 카메라 RGB 이미지는 이제 두 개의 독립적인 투디 CNN backbone 네트워크로 각각 입력됩니다. 저희는 이 두 stream을 병렬적으로 처리하여 BEV map에서는 공간적, 기하학적 특징을, 카메라 이미지에서는 색상 질감과 같은 의미론적 특징을 효율적으로 추출합니다. 네, 저희 연구의 가장 핵심, 핵심적인 부분인 SynCAM, Synergistic Cross Attention 모듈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SynCAM은 두 이질적인 특징을 어떻게 하면 가장 시너지 있게 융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저희의 깊은 고민이 담긴 결과물입니다. 기존의 방식처럼 특징을 단순히 이어붙이는 concatenate과 같은 각 정보의 장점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합니다. 저희는 한쪽의 강점을 다른 쪽의 약점을 적극적으로 보완해주는 양방향 정제, 즉 Bidirectional Refinement 과정을 설계했고, SynCAM은 이 과정을 세 단계에 걸쳐 체계적으로 수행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라이다가 카메라를 안내하는 과정입니다. 라이다 BEV 데이터는 어디에 객체가 있는지에 대해 매우 정확하고 신뢰도 높은 공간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정보를 마치 스포트라이트처럼 활용합니다. 먼저 BEV 특징 map을 가벼운 convolution block에 통과시켜 공간적 attention gate라는 것을 생성합니다. 이 게이트는 이미지의 어느 영역이 중요한지를 나타내는 일종의 중요도 map입니다. 그 다음 이 게이트를 카메라 이미지 map에 곱해줍니다. 그 결과 카메라 이미지 특징에서 하늘, 도로, 먼 건물과 같이 객체 탐지에 불필요한 배경 정보는 억제되고, 라이다가 여기에 무엇이 있다고 알려준 영역의 특징들만 선명하게 강조됩니다. 즉, 라이다의 어, 정확한 공간 정보를 이용해 카메라 정보의 노이즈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의미론적 cross attention인데, 이제 반대로 카메라가 어, 라이다를 해석해 줄 차례입니다. 앞선 단계를 통해 공간적으로 깨끗하게 정제된 카메라 특징은 이제 무엇이 있는지에 대한 풍부한 의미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는 cross attention 메커니즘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BEV 특징 map이 이 위치에 있는 것은 뭐야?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면 의미 정보가 풍부한 카메라 특징 map이 그 질문에 대한 키와 value를 제공합니다. 그 과정을 통해 BEV 특징 map이 각 위치는 자신과 가장 관련성이 높은 카메라의 의미 정보를 흡수하게 됩니다. 그 결과 기존에는 어떤 형태와 위치 정보만 가지고 있던 BEV 특징 map이 아, 여기 있는 거는 자동차고 저기 있는 것은 사람이구나 라는 구체적인 의미 정보를 부여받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Feature Refinement로 이제 두 특징의 서로의 정보를 활발하게 주고받은 후 각자 내재화하고 안정화하는 과정입니다. 공간적 gating이라는 거친 카메라 특징과 의미론적 attention을 거친 BEV 특징은 각각 독립적인 feed-forward 신경망을 통과합니다. 이 과정은 각 특징 map이 새롭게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내부 표현을 더욱 정교하게 다듬는 역할을 합니다. 이 세 단계로 구성된 SynCAM 블럭을 여러 층으로 깊게 쌓음으로써 두 센서의 정보는 단순한 결합을 넘어 서로를 점진적으로 정제하고 강화하며 완벽하게 하나로 융합된 전체론적 표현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 층의 SynCAM을 거쳐 최적으로 융합된 특징 map은 효율적인 투디 객체 탐지 헤드로 전달됩니다. 이 탐지 헤드는 풍부한 공간적, 의미론적 정보를 모두 담고 있는 최종 특징 map을 기반으로 이미지 내, 이미지 내의 객체들의 위치와 종류를 매우 정확하게 예측하게 됩니다. 저희는 제안한 BEV ConvFusion의 성능을 다각도로 검증하기 위해서 체계적인 실험을 설계했습니다. 첫째로 이제 baseline 모델 선정인데, 퓨전 모델의 성능을 제대로 평가하기 위해서는 각 단일 센서 모델의 최고 성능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는 EfficientNet, YOLO, Swin Transformer 등 여러 최신 투디 객체 탐지 모델을 저희 dataset에서 직접 평가했습니다. 그 결과 ConvNeXt Tiny 모델이 mAP 영 점 오 기준 칠십삼 점 삼 퍼센트라는 가장 뛰어난 성능을 보여 저희 퓨전 framework의 카메라 backbone으로 최종 채택했습니다. 핵심 성능 비교입니다. 어, 저희는 BEV-ConvFusion 모델을 단일 센서 모델 및 기존의 복잡한 쓰리디 SOTA 모델들과 비교했습니다. 결과는 매우 고무적이었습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희 모델은 mAP 영 점 오오 기준 칠십육 점 사 퍼센트를 달성하며 카메라만 사용한 ConvNeXt Tiny 칠십삼 점 삼 퍼센트는 물론 피브이알씨엔엔과 같은 무거운 쓰리디 퓨전 모델 칠십이 점 삼 퍼센트보다도 월등히 높은 정확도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저희가 설계한 투디 기반의 퓨전 방식이 단순히 효율적일 뿐만 아니라 성능적인 측면에서도 기존 쓰리디 방식들을 뛰어넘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특히 이 성능은 훨씬 적은 연산량으로 달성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매우 큽니다. 셋째로는 이제 Ablation Study, 즉 구성 요소 분석입니다. 저희는 SynCAM 블록의 개수가 모델의 성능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했습니다. 표를 보시면 SynCAM 블록을 한 개부터 다섯 개까지 쌓아감에 따라 성능이 점진적으로 향상되다가 네 개의 블록을 사용했을 때 칠십육 점 사 퍼센트로 정점을 찍고 다섯 개에서는 소폭 하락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결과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시사합니다.
첫째, 저희가 제안한 양방향 정제 과정이 실제로 반복될수록 두 특징의 융합 품질을 높이는 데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일정 수준 이상의 과도한 융합은 오히려 과적합이나 정보의 희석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실험을 통해 저희 아키텍처의 최적의 깊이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발표드린 내용을 요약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본 논문에서 저희는 자율주행 인지 기술의 오랜 숙제였던 정확도와 실시간 성능 간의 trade-off를 해결하기 위해 BEV-ConvFusion이라는 매우 새롭고 효율적인 라이다 카메라 fusion framework를 제안했습니다. 저희들의 핵심 기여로는 첫째로 쓰리디 라이다 데이터를 다중 채널 투디 BEV 표현으로 변환함으로써 전체 인지 파이프라인을 계산적으로 매우 효율적인 투디 convolution 연산만으로 구현했다는 점입니다. 둘째로 SynCAM이라는 독자적인 융합 모듈을 통해 라이다의 공간 정보와 카메라의 의미 정보가 서로 점진적으로 정제하고 강화하는 깊은 양방향 융합을 가능하게 했다는 점입니다. 실험을 통해 저희의 방법론은 기존의 복잡한 쓰리디 모델들을 능가하는 탐지 성능을 더 적은 연산 비용으로 달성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자원이 제한된 실제 차량용 embedded, embedded 시스템에 탑재 가능한 현실적이고 강력한 솔루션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